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할 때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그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